뭘 안다는 말인가? 나는 지금 이 한 점에서 음악을 듣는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음악 중에서 서양 음악의 한 범주에 들어가는 음악으로 그 중에 바이올린 협주곡이다. 협주곡이란 독주악기와 오케스트라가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음악이다. 쉽게 말하면 독주악기를 맡은 연주자와 수십에서 100을 넘나드는 숱한 악기를 잡은 사람들 모두를 하나의 대상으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협주곡이다. 바이올린 협주곡이란 것만으로도 이것은 서양 음악일 수밖에 없고 동양에는 이런 음악이 있을 수 없다. 그런데 동양인인 내가 지금 서양 음악사에서 바이올린 협주곡을 남긴 수많은 작곡가 중에서도 북유럽에서 태어난 대머리에 무뚝뚝한 인상에 심각한 표정을 지닌 시벨리우스의 하나밖에 없는 그것을 듣는다. 늪의 것으로 택해서 1악장을 듣다 말고 꺼버리고 페라스의 것으로 바꾸었다. 동일 조건이 아니므로 처음 선택한 것과 지금 듣는 것의 소리의 질감의 차이를 절대 비교할 수 없지만 나는 페라스의 것이 마음에 와 닿는다. 까닭이 있다. 이 음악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의 음반이 바로 크리스찬 페라스가 바이올린을 잡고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 베를린 필의 100이 넘는 단원을 통솔하여 함께 한 연주였고 그것이 큰 감동이었기 때문이다. 그 탓에 나는 시벨리우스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들을 때면 내가 소장한 여러 음반 중에서 우선으로 손이 갈 수밖에 없다. 소위 첫이란 것의 의미일 수도 있다. 첫 만남, 첫인상과 마찬가지로 첫 음악이 작용한다. 모노 녹음으로 말미암아 경직된 듣다가만 음반에 비해 지금 듣는 페라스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이것은 우선 풍부한 음량이 좋고 그 유연한 소리는 더더욱 좋다. 내가 이 음악을 접한 10대 후반부터 줄곧 들어왔지만 도무지 시벨리우스의 이 음악은 질리기는커녕 날이 갈수록 그 맛과 깊이가 더한 것이 사실이다. 고무산 중턱에서 그것도 한밤중에 수목 정령이 놀라 자빠질 정도로 크게 들으며 나는 머릿속에 언뜻 떠오른 하나에 대해 말하고자 하는데 그것은 뭘 안다는 말인가? 이다. 건방지게, 심히 건방지게 지금까지 나는 적어도 얀 시벨리우스의 하나밖에 없는 바이올린 협주곡에 대해서 남보다 좀 안다고 자부했다. 수십 년 동안 내 머릿속에 독사처럼 다리 튼 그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지금부터 잔혹할 정도로 까발리겠다. 수십억 지구인 중에는 아직도 시벨리우스가 대체 뭘 했던 사람인지?
페라스란 사람이 또한 뭘 해서 먹고 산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도 좋게 반은 넘을 것이다. 그런 사람에 비하면 나는 일찌감치 그것도 남들이 가요나 팝 음악에 미쳐 있을 때부터 알았다. 그것이 나로 하여금 건방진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 내 나라 사람도 아닌 오래전 사람이 살기 전부터 그리스의 제우스처럼 북유럽의 신과 인간 자연을 관장하고 다스렸던 주신 오딘의 영역권에 들어가는 나라에서 태어난 시벨리우스를 알게 된 것은 큰 영광이었다. 이상하게 시벨리우스를 듣는 그 순간부터 나는 좋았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턱대고 10대 후반에 그의 조국 핀란드의 호수와 안개 자욱한 숲 따위에 대한 생각을 두서없이 기적거려 그 당시 국내 굴지의 외국 라이센스 음반을 공급하는 어느 업체에서 발간하는 계간지에 투고했고 내 글이 실린 잡지, 소종의 고려와 함께 지속해서 공급해준다는 글까지 받은 적이 있었다. 그 잡지를 보는 사람은 클래식 관련해 종사하거나 그런 일을 하는 사람과 애호가들이다. 내가 그 계간지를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오래전부터 발간되어 잡지의 나이가 꽤 있었다. 그러므로 누군가는 시벨리우스의 음악에 대해 들어 느낀 바를 전문가의 견해권 애호가의 감상기건 실렸을 것이다. 그런데 클래식이 뭔지도 모르고 단지 그것이 막 좋아하려던 내가 쓴 글이 그 잡지에 실린 것은 내 생각이 남과 달랐기 때문이라고 나는 자신 있게 말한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그 회사에서는 절대 내 허튼 글을 싣지 않았을 것이고 몇 푼 되지 않은 원고료를 주지 않았을 것이다. 그때 음반 회사에서 발간하는 잡지사에 보낸 시벨리우스의 음악에서 받은 감흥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기억나지 않고 그 자료도 없으므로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나는 시벨리우스의 음악에서 음악이 아닌 신비한 북유럽 동화 같은 느낌을 받았고 그것을 적어 보낸 것 같다. 거기에는 숲을 다스리는 마왕이 있고 요정의 나라가 있고 사람이 공존하는 그런 이야기가 연상되었다. 세상에 태어나 내가 쓴 글로 돈을 만진 첫 기회가 바로 시벨리우스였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나는 건방지게 심히 건방지게 감히 시벨리우스에 대해 또 그의 유일한 바이올린 협주곡에 안다고 늘 자부심을 느꼈다. 그런데 지금 이 한 점에서 지난 모든 일을 두서없이 떠올리며 나는 내 생각을 박할송처럼 틀렸다는 것을 하나하나 점검할 것이다. 지금부터 내가 하고자 하는 글을 읽으려면 적어도 클래식이 뭔지 어렴풋이 바이올린 협주곡이 뭔지 대충은 아는 사람이라야 요지를 파악할 것이다. 소리의 높이로 따지면 지금껏 살아남은 서양현악기 중 형이 되고 소리의 낮음을 기준으로 하면 막내가 되는 것이 바이올린이다.
이것만으로 연주하는 곡은 아주 드물다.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가 그런 음악을 남겼고 졸탄 코다이도 그런 음악을, 벤자민 브리튼도 그런 음악을, 유진 이자이도 그런 음악을 남겼다. 바흐는 그것을 무반주 파르티타라고 했고 코다이는 그것을 무반주 독주곡이라고 했으며 브리튼도 코다이와 같다. 여기서부터 나의 안다고 하는 것이 함정이란 것이 하나씩 드러난다. 바이올린 하나만으로 음악을 만들기에는 뭔가 부족하기에 반주 악기가 있어야 한다는 암시가 바로 바흐, 코다이, 브리튼의 그것에서 알 수 있듯이 무반주란 말이 등장한다. 반주가 있어야 하는 악기 바이올린임에도 그것을 거부하고 반주 악기를 쓰지 않았다는 말이다. 알고 보면 바이올린의 음역은 좁다. 그러므로 이것을 위한 반주 악기는 그보다 음역이 넓어야 한다. 피아노도 좋고 오르간도 좋고 하프도 좋다. 무릇 모든 악기 중 음역이 가장 넓은 피아노가 바이올린의 반주로 등장하는 것은 흔하지만 그 외 오르간이나 하프가 그 일을 맡은 음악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별에서 이름이 붙지 않은 것을 찾기 어렵다. 바이올린을 거두는 음역이 넓은 악기가 등장하면 불리는 이름도 다양하다. 그중 으뜸이 바이올린 소나타로 그 일에 나서는 주악기가 피아노다. 쉽게 말하면 바이올린과 피아노 두 개의 악기로 만든 음악 중 대부분이 바이올린 소나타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그런데 작곡가도 사람이므로 남과 달리 칭하고 싶은 것은 당연하다. 그리하여 코다이는 바이올린 소나타 대신 바이올린과 피아노를 위한 이중주라는 좀 낯선 말을 사용했지만 그의 생각도 존중할 필요가 있다. 바이올린 외 다른 악기 하나가 첨가되었을 때를 간단하게 짚어보았다. 이제 하나의 악기를 더 넣어서 생각해보자. 여기에 뭘 넣는가에 따라서 부르는 말이 모두 달라진다. 바이올린과 피아노 외에 첼로가 들어가면 이제 바이올린은 주인공 노릇하지 못하고 그 자리를 내줘야 하는데 피아노 트리오가 된다. 이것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는가? 좀 전까지 내 글을 꼼꼼하게 읽은 사람이면 금방 알아차렸을 것이다. 아무것도 없이 바이올린 하나 있다가 피아노가 끼어들어도 바이올린은 주인공이었다. 왜냐하면 앞에 당당하게 그의 이름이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러던 것이 첼로 하나를 더 넣으면 바이올린이란 이름은 공명에서 사라진다. 곰곰이 생각해보라. 재밌지 않은가? 악기처럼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다. 어떤 놈 혼자 있으면 그가 세상에서 제일 잘난 놈이다. 그를 신처럼 믿는 또 한 놈이 있어도 그것은 마찬가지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들보다 잘난 놈이 바람처럼 등장하면 그들의 존재는 사라진다. 다시 바이올린 이야기로 돌아가겠다.
바이올린을 현악기의 형이라 부르고 바로 밑에 동생 놈인 비올라를 끼워 넣어 만든 음악도 있다. 물론 이런 음악은 극히 드물지만 서양 음악가 중 몇은 그것을 시도했다. 위에 언급한 코다이도 그런 음악을 만들었다. 이때는 피아노와 달리 바이올린의 존재가 공명에서 사라지고 현악이 중주가 된다. 이번에는 둘째 동생놈 첼로를 팀에 끼워 넣어보자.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가 만드는 음악은 현악 삼중주이다. 이런 음악을 쓴 음악가는 많지 않다. 현악 삼중주에 바이올린을 둘 넣어 쌍둥이로 만들면 그것이 바로 서양 음악의 꽃이라 일컫는 현악 사중주가 된다. 이렇게 물고 늘어지면 술 기운이 들어간 내 정신으로 처음 하고자 하는 말을 모두 할 수가 없으므로 뒤늦게 본론으로 들어가 뭘 안다는 말인가? 에 집중해야 할 것 같다. 카라얀이 베를린 필을 지휘하고 페라스가 바이올린을 잡은 음악은 정확하게 33분 08초에 끝나고 자정이 넘은 이 한 점에는 잠시 침묵이 흐른다. 들리는 것은 내 숨소리뿐이다. 나는 지금 뭘 들은 건가라고 질문하면 시벨리우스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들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muhak아, 네가 들은 페라스의 악기가 무엇이냐? 라고 어떤 멍청한 놈이 말하면 등신아, 당연히 바이올린이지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 잘난 척하는 muhak아, 페라스가 사용하는 바이올린이 누가 만든 것이냐? 라고 무척 똑똑한 놈이 말하면 내 입은 벙어리처럼 굳게 다물어지고 말 것이다. 이것이 바로 뭘 안다고 말인가? 의 핵심이다. 그렇다. 지금부터 나는 아는 것이 없다. 내 머릿속은 텅 비고 정신은 백지가 된다. 수십 년 들으면서도 나는 페라스가 다루는 바이올린이 누가 언제 만든 것인지 알지 못했다. 알지 못하면서도 그가 연주하는 시벨리우스의 바이올린 협주곡이 좋다고만 생각하고 거기까지만 안다고 나 자신에게 떠벌렸다. 돌이켜보면 남에게 떠벌리지 않고 자신에게 그렇게 한 것이 그나마 덜 부끄럽고 남에게 할 기회가 없었던 것은 내 주변에 이 음악을 깊이 나눌 사람을 여태껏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이다. 좀 전 시벨리우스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듣기 시작하면서 나는 화목 막걸리를 밥 대신 먹었다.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막걸리가 있다. 그중 유명세를 탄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 더 많다. 행정구역으로 나누면 면 단위마다 지금도 막걸리를 만드는 양조장이 있다. 그 많은 막걸리 맛이 모두 다르다.
나는 막걸리와 바이올린을 얼토당토않게 연결하고자 한다. 물론 바이올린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술 막걸리만큼 다양하지는 못하다. 그렇지만 그것을 만든 장인의 솜씨에 따라 넉줄 연악기 그것의 맛이 모두 다른 것이 사실이다. 이 글을 쓰는 순간부터 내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줄줄 흐른다. 나의 무지로 말미암아서. 진정 안다고 하는 것은 바이올린의 음색만 듣고도 그것이 수백 년 전에 산 장인부터 현대를 사는 누가 어떤 해에 만든 것인지 알아야 한다. 과연 이렇게까지 아는 사람이 수십억 지구인 중 몇이나 될 것인가? 그런 자만이 바이올린에 대해서 또 시벨리우스의 바이올린 협주곡에 대해서 카라얀과 페라스가 만든 음반에 대해서 아는 자일 것이다. 그런 자를 우러러보아야 한다. 만약 그런 자가 있다면 말이다. 그렇지 않은 자는 모두 모르는 자들이다. 다만 그들보다 더 모르는 자들에 비해 건방지게 아는 척하는 것에 불과하고 그 중에 나란 놈도 들어간다. 법구경에는 어리석은 자가 현명하다고 생각하면 그는 정말 어리석은 자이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가 어리석은 것을 알면 그야말로 그는 현명한 자이다. 라고 했다. 이 좋은 글을 자주 읽으면서도 나는 내가 과연 어리석은 자인지 현명한 자인지 그 나누기조차 감히 하지 못한다. 이러하니 내가 뭘 안다는 말인가? 2010년 10월 25일.